칠 번 삼각형 에이비씨 세변의 길이가 사, 오, 육이라고 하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체크 한번 해줍시다. 자, 여기가 에이비가 사, 그리고 비씨가 오, 씨에이가 육. 네, 이렇다 하고 에이비씨의 수심을 H, 그리고 외심을 O라고 하고 에이오와 직선 비에이치, 씨에이치의 교점을 엑스와이라고 하면 먼저 다 표시를 한번 해줍시다. 자, 에이비씨의 수심을 H라고 했으니까 자, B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린 이 선과 A에서 비씨로 내린 이 선과 C에서 에이비로 내린 이 선의 교점을 H라고 한 거죠. 그리고 외심 O 잘 표시해줬네요. 그리고 에이오와 비에이치, 에이오와 비에이치, 비에이치의 교점을 어, X, 오케이, 여기가 X, 여기 Y. 자, 이제 크게 해서 볼게요. 여기가 X, 여기를 Y, 그리고 여기를 H 이렇게 봤네요. 이때 어, 에이치엑스분의 엑스와이. 자, 이 길이분의 H, 아, 엑스와이. 오케이. 자, A분의 B 곱하기 백이십을 물어보는 거죠. 음. 자, 지금 잘 안 보여서 그림만 확대해서 계속 볼게요. 자, 먼저 하나씩 보자면 잘 안 보이니까 민트색으로 색칠해주면, 자, 이 각과 이 각은 맞꼭지각이죠. 그리고 자, 지금 H 이 점을 뭐 B prime, 이 점을 C prime, 이 점을 A prime이라고 하게 되면 H, B prime C의 삼각형을 보게 되면 여기 동그라미 세모 직각이면 지금 C prime H B의 삼각형을 보면 여기 맞꼭지각으로 동그라미, 여기 구십 도, 여기 삼각형이죠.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게 A, C prime C 큰 삼각형을 보게 되면 여기 구십 도 있고 여기 세모 있으면 나머지 여기는 동그라미겠죠. 아, 그러면 뭘 할 수 있다? 각 A랑 뭐가 같다? 각 X, H, Y의 크기가 같다. 자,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적어놓고 그 다음 볼게요.
점이 H였죠. 자, 그 다음 자, 아까 외심 O 이거 나왔었죠? 그럼 이거 써줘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 각을 이번에 파란색 진한 동그라미라고 보면 여기 진한 동그라미고 여기 구십 도, 여기를 X라고 보면 지금 외심으로 자, 이렇게 이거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자, 여기 여기 X 외심이기 때문에 지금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다 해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각은 뭐야? 뭐다? 백팔십 빼기 이엑스죠. 자, 외심으로 지금 이 각, 이 각은 어, 백팔십 빼기 이엑스 나누기 이 해주면 구십 빼기 X가 되죠. 자, 근데 구십 빼기 X는 뭐다? 지금 A, X, B 프라임 삼각형을 보면 지금 이 각이 지금 구십 빼기 X란 걸 알 수 있죠. 즉, 지금 이 각이랑, 자, 다시 색깔 다르게 노란색으로 볼게요. 자, 이 각이 이 각과 맞꼭지각으로 같고, 또 이 각이 아까 이 각이랑 같다고 했으니까, 자, 각 B랑 뭐가 같다? 각, 어, H, X, Y랑 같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조금 정리해서 다시 보면, 자, 이 길이가, 길이가 오였죠. 오케이. 그리고 자, 이 길이가 A, 여기가 H, 여기가 X, 여기가 Y. 지금 A, 각 A랑 뭐랑 같다? X, H, Y. 이 각이랑 같고, 그 다음 B랑 B각이랑 H, X, Y. 자, 이 각이랑 같네요. 아, 그러면 지금 우리 이 각을 동그라미로 두면, 지금 여기를 세모로 두면 세모 더하기 X 더하기 동그라미가 백팔십이니까 안에 이 삼각형 보게 되면 여기 세모, 세모 X, 여기 그럼 동그라미 되므로 지금 두 개 닮음인 거 보이죠? 자, 아까 질문이 어, 에이치엑스분의 엑스와이. 자, 에이치엑스분의, 자, 에이치엑스분의 어, 엑스와이 이 길이네요. 아, 그러면 지금 세모, X 세모, X 세모. 자, 사분의 그리고 A, X, Y. 세, 아, X 동그라미, X 동그라미 이 길이니까 오 해서 곱하기 백이십 해주면 사랑 백이십이랑 약분하면 삼십, 삼십 곱하기 오는 백오십 이렇게 나오겠네요. 따라서 백오십이 답이 되겠네요.